내가 매일 먹는 음식이 혹시 암 발생 위험을 높이는 건 아닐까? 여러분도 이런 걱정 해보신 적 있나요? 오늘은 과학적 연구를 바탕으로 암 예방에 도움이 되는 식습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단, 시작하기 전에 중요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모든 내용은 일반적인 건강정보이며 개인의 의료 상담을 대체할 수 없습니다. 암의 예방과 치료에 관해서는 반드시 의료진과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개인의 건강 상태, 알레르기, 기존 질환에 따라 적합한 식단이 다를 수 있으니 이 점 참고해 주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총 다섯 가지 주제를 다뤄보겠습니다. 첫째, 암과 식습관의 관계에 대한 과학적 근거. 둘째, 암 위험을 높이는 식품들과 그 이유. 셋째, 암 예방에 도움이 되는 식품들의 특성. 넷째, 실제로 적용할 수 있는 식단 가이드라인. 다섯째, 식습관 외에도 중요한 생활 습관들입니다. 먼저 놀라운 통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 전체 암 발생의 약 삼십에서 삼십오 퍼센트가 식습관과 관련이 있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는 흡연 삼십 퍼센트 다음으로 높은 비율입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연구가 있는데요. 이천십팔 년 국제암연구기관에서 발표한 대규모 연구에서는 서구식 식단, 즉 고지방, 고당분, 가공식품 위주의 식단을 따르는 사람들이 지중해식 식단을 따르는 사람들보다 대장암 발생 위험이 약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높다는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그렇다면 왜 음식이 암 발생에 영향을 줄까요? 우리 몸의 세포는 끊임없이 분열하고 재생됩니다. 정상적인 상황에서는 이 과정이 질서정연하게 이루어지지만 여러 요인들이 이 과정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식품이 암 발생에 영향을 주는 주요 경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산화 스트레스입니다. 가공식품, 튀긴 음식 등은 활성산소를 증가시켜 디엔에이 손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둘째, 만성염증인데요. 고지방, 고당분 식단은 만성염증을 일으켜 세포 변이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셋째, 호르몬 불균형입니다. 특정 식품들은 에스트로겐 같은 호르몬 수치에 영향을 줘 호르몬 관련 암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장내 미생물 불균형인데 식이섬유 부족과 가공식품 과다 섭취는 장내 환경을 악화시켜 면역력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절망적인 이야기는 아닙니다. 반대로 올바른 식습관은 이런 위험 요소들을 크게 줄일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하거든요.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식품들을 주의해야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주의해야 할 것은 가공육과 적색육입니다. 이천십오 년 세계보건기구는 가공육을 일 군 발암물질로, 적색육을 이군 발암물질로 분류했습니다. 이는 상당한 파장을 일으켰죠. 가공육이란 햄, 소시지, 베이컨, 육포 등 염장, 훈제, 발효 과정을 거친 육류를 말합니다. 왜 문제가 될까요? 가공 과정에서 생성되는 니트로사민 화합물, 높은 나트륨 함량으로 인한 위점막 손상, 고온 조리 시 생성되는 헤테로사이클릭 아민 때문입니다. 적색육은 소고기, 돼지고기, 양고기 등을 말하는데 특히 고온에서 구워 먹을 때 위험도가 높아집니다. 그렇다면 완전히 끊어야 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적색육은 철분, 단백질, 비타민 비십이의 좋은 공급원이기도 합니다. 핵심은 적당량입니다. 가공육은 가능한 한 피하거나 주 일 회 이하로 제한하시고 적색육은 주 삼 회 이하, 일 회에 팔십에서 백 그램 정도로 드시면 됩니다. 조리법도 중요한데요. 굽기보다는 찜, 삶기 등 저온 조리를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주의해야 할 것은 정제당과 초가공식품입니다. 정제당의 문제점은 급격한 혈당 상승으로 인한 인슐린 스파이크, 만성 염증 유발, 비만과 당뇨병 위험 증가인데 이는 암의 간접적 위험 요소가 됩니다. 초가공식품이란 원재료에서 멀어진 산업적으로 제조된 식품들입니다. 예를 들어 탄산음료, 에너지 드링크, 인스턴트 라면, 냉동식품, 과자, 아이스크림, 패스트푸드 같은 것들이죠. 이런 식품들이 왜 문제가 되냐면 첨가물, 방부제, 인공감미료가 많이 들어있고 높은 나트륨과 트랜스지방 함량을 가지고 있으며 영양소 밀도가 낮고 칼로리만 높기 때문입니다. 현실적인 대안을 말씀드리자면 음료는 물, 무가당 차, 탄산수에 레몬을 추가해서 드시고 간식은 견과류, 과일, 요거트를 선택하시며 식사는 직접 조리한 음식을 우선으로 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알코올입니다. 많은 분들이 적당한 음주는 건강에 좋다는 말을 들어보셨을 텐데 암 예방 관점에서는 다른 이야기입니다. 알코올과 암의 관계를 살펴보면 구강암, 식도암, 간암, 유방암, 대장암과 직접적으로 연관되어 있습니다. 알코올 대사 과정에서 생성되는 아세트알데하이드가 디엔에이 손상을 유발하고 여성의 경우 에스트로겐 수치 증가로 유방암 위험이 상승합니다.
안전한 음주량이 있을까요? 이천십팔 년 란셋 연구에 따르면 건강에 가장 좋은 음주량은 영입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완전 금주가 어려운 분들을 위한 가이드라인을 말씀드리면 남성은 하루 두 잔 이하, 주 열네 잔 이하이고 여성은 하루 한 잔 이하, 주 일곱 잔 이하입니다. 여기서 한 잔의 기준은 맥주 삼백오십오 밀리리터, 와인 백사십팔 밀리리터, 소주 사십사 밀리리터입니다. 건강한 음주 문화를 위해서는 빈속에 마시지 않기, 물과 함께 마시기, 연속 이 일 이상 마시지 않기, 주 이 일 이상은 금주일 만들기를 실천하시면 됩니다. 이제 좋은 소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연이 우리에게 준 천연 항암 물질들이 있습니다. 파이토케미컬이란 식물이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만드는 천연 화학 물질로 인간에게도 항산화, 항염, 항암 효과를 제공합니다. 주요 항산화 식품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베리류입니다. 블루베리, 딸기, 라즈베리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과 디엔에이를 보호하는 엘라직산이 들어 있습니다. 하루 한 컵 정도 드시면 좋습니다. 둘째, 십자화과 채소인 브로콜리, 양배추, 케일입니다. 이들에는 설포라판이라는 해독 효소를 활성화하는 성분과 호르몬 균형을 조절하는 인돌카르비놀이 들어 있습니다. 살짝 데치거나 생으로 드시면 더 효과적입니다. 셋째, 토마토입니다. 라이코펜이라는 성분이 전립선암 예방 효과로 유명한데요. 가열 조리 시 흡수율이 증가하고 올리브오일과 함께 섭취하면 더 좋습니다. 넷째, 마늘과 양파입니다. 황화합물이 면역력을 강화하고 알리신이 항균, 항암 효과를 제공합니다. 다진 후 십 분 정도 두었다가 조리하면 효과가 증대됩니다. 지방이라고 다 나쁜 건 아닙니다. 오히려 좋은 지방은 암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오메가 삼 지방산은 만성 염증을 억제하고 세포막 안정성을 향상시키며 면역 기능을 조절합니다. 좋은 지방 공급원을 말씀드리면 첫째, 등푸른 생선을 주 이에서 삼 회 드시면 됩니다. 연어, 고등어, 정어리, 참치 등이 있는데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가 풍부하고 수은 함량이 낮은 생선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견과류와 씨앗류를 하루 한 줌 정도 드세요. 호두는 오메가 삼가 풍부하고 아몬드는 비타민 이가 많으며 아마씨와 치아시드는 식물성 오메가 삼를 제공합니다. 셋째, 아보카도와 올리브오일입니다. 단일 불포화 지방산과 비타민 E, K가 들어있어 샐러드 드레싱으로 활용하면 좋습니다.
반면 피해야 할 지방은 마가린, 쇼트닝 같은 트랜스 지방과 튀김류, 패스트푸드의 과도한 포화지방입니다. 식이섬유의 중요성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식이섬유는 장내 독소 배출을 촉진하고 건강한 장내 미생물 증식을 돕고 혈당을 조절하며 포만감을 제공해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품을 소개하면 첫째, 통곡물을 하루 삼에서 사 회 드세요. 현미, 귀리, 퀴노아, 보리 등이 있는데 정제 곡물 대신 선택하시고 점진적으로 늘려가시기 바랍니다. 둘째, 콩류를 주 삼에서 사 회 드세요. 검은콩, 렌틸콩, 병아리콩은 단백질과 섬유질을 동시에 공급합니다. 가스가 발생한다면 소량부터 시작하세요. 셋째, 다양한 채소와 과일을 하루 오에서 구 회 드시는데 무지개 색깔로 다양하게 드시고 껍질째 먹을 수 있는 것은 껍질째, 생것과 익힌 것을 적절히 조합하시면 됩니다. 프리바이오틱스 식품으로는 마늘, 양파, 리크, 덜 익은 바나나, 아스파라거스, 치커리, 민들레잎 등이 있습니다. 목표 섭취량은 성인 기준 하루 이십오에서 삼십오 그램인데 갑자기 늘리면 복부팽만, 가스 발생이 가능하므로 점진적으로 증가시키세요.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식단을 구성할지 알아보겠습니다. 플레이트 방법, 즉 접시 나누기 법칙을 사용하면 쉽습니다. 접시의 절반은 다양한 색깔의 채소와 과일로 채우세요. 녹색은 시금치, 브로콜리, 키위, 빨간색은 토마토, 빨간 피망, 딸기, 보라색은 가지, 적양배추, 블루베리, 주황색은 당근, 고구마, 오렌지 등입니다. 접시의 사분의 일은 통곡물과 건강한 탄수화물로 채우세요. 현미, 퀴노아, 고구마, 통밀빵, 귀리 등이 있습니다. 나머지 사분의 일은 건강한 단백질로 채우는데 생선을 주 이에서 삼 회, 콩류를 주 삼에서 사 회, 닭가슴살, 계란을 적당량, 견과류, 씨알유를 드시면 됩니다. 하루 식단 예시를 들어드리면 아침에는 귀리 오트밀에 블루베리와 호두를 넣고 무가당 요거트와 녹차 한 잔을 드세요. 점심에는 현미밥 한 공기, 두부와 미역이 들어간 된장찌개, 구운 연어 한 토막, 다양한 채소 샐러드에 올리브오일 드레싱을 곁들이면 됩니다. 저녁에는 키노아나 보리밥 반 공기, 브로콜리 볶음, 두부 스테이크, 토마토 샐러드를 드시면 좋습니다. 같은 재료라도 조리법에 따라 건강 효과가 달라집니다.
권장하는 조리법은 찜, 삶기로 영양소 보존이 최대이고 올리브오일 소량을 사용한 볶음, 저온에서 천천히 굽기, 김치, 요거트, 된장 같은 발효 요리가 좋습니다. 피해야 할 조리법은 트랜스지방과 과도한 칼로리를 가진 튀김, 발암물질 생성 위험이 있는 고온 굽기, 벤조피렌 등 유해물질이 있는 훈제, 과도한 소금, 설탕 사용입니다. 식품 보관법도 중요한데요. 채소는 세척 후 물기를 제거해 냉장 보관하고, 견과류는 밀폐용기에 냉장 보관, 통곡물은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보관, 생선은 구입 당일 조리하거나 냉동 보관하시면 됩니다. 조리 시 팁을 드리면 마늘은 다진 후 십 분 정도 둔 다음 조리하고, 토마토는 올리브오일과 함께 가열하면 라이코펜 흡수율이 증가합니다. 브로콜리는 삼에서 사 분만 살짝 데쳐서 설포라판을 보존하고, 녹차는 팔십 도 이하의 물에서 우려내세요. 음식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종합적인 접근이 필요해요. 규칙적인 운동을 주 백오십 분 이상 하세요. 빠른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 같은 유산소 운동과 주 이 회 이상의 근력 운동이 좋습니다. 운동은 면역력을 강화하고 호르몬을 조절하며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충분한 수면도 중요합니다. 하루 칠에서 팔 시간은 자야 하는데 수면이 부족하면 면역력이 저하되고 멜라토닌 분비 감소로 항산화 능력이 떨어집니다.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유지하세요. 스트레스 관리도 필수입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면역력을 떨어뜨리니까 명상, 요가, 심호흡 등을 실천하고 취미 활동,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세요. 금연과 금주도 중요합니다. 흡연은 가장 강력한 발암 요인이고 음주는 앞서 말씀드린 가이드라인을 준수하세요. 간접 흡연도 피하시기 바랍니다. 정기 건강검진을 받으세요. 연령에 맞는 암검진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가족력이 있다면 더 세심하게 관리하며 몸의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세요. 갑작스러운 변화보다는 점진적인 개선이 중요합니다. 사 주 단계별 계획을 말씀드리면 일 주차에는 현재 식습관을 일주일간 기록하고 문제점을 파악하세요. 이 주차에는 물 섭취량을 늘리고 하루 한 끼는 통곡물로 바꿔보세요. 삼 주차에는 매끼 채소를 한 가지씩 추가하고 주 이 회 생선을 섭취하세요. 사 주차에는 새로운 습관들을 일상화하고 어려운 부분을 조정하세요. 성공 팁을 드리면 완벽을 추구하지 말고 꾸준함을 추구하세요. 가족, 친구와 함께 실천하고 작은 성공도 스스로 격려하며 실패해도 다시 시작하는 마음가짐을 가지세요. 오늘의 핵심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피해야 할 것들은 가공육과 과도한 적색육, 정제당과 초가공식품, 과도한 음주입니다. 적극 섭취해야 할 것들은 다양한 색깔의 채소와 과일, 통곡물과 콩류, 오메가 삼가 풍부한 생선, 견과류와 씨알유입니다. 생활 습관으로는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정기 건강검진이 중요합니다. 기억할 점은 암 예방에 마법의 음식은 없다는 것입니다. 다양하고 균형 잡힌 식단과 건강한 생활 습관의 조합이 답입니다. 건강한 식습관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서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해요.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건강 목표도 공유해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면역력을 높이는 슈퍼푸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